오늘 입고된 제품은 제가 쓰는 HAKKO 팔공구 디솔더 건입니다. 며칠 전에 히터가 이상이 있었잖아요. 예, 그거 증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부품을 가져왔습니다. 정식 명칭은 heating element라고 되어 있고요. 이 부분에 히터까지 연결되는 선이 이상이 생길 확률이 많습니다. 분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커버랑 보시면 이쪽 커버 새 제품하고 너트까지 보시면 색깔 차이니 그런 게 확연히 드러납니다. 이것도 교체하는 김에 갈아, 갈아버릴 거고요. 분해 순서는 이쪽에 있는 히터에 있는 나사 세 개를 먼저 떼어내고 디솔더 건을 분해할 예정입니다. 이쪽 건 자체는 플라스틱 부품이라 조이거나 할 때 무리해서 힘을 주면 제대로 조여지는 게 아니라 이 플라스틱 몸체가 부서집니다. 몸체에 나사홀이 부서지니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볼트 위치도 잘 살펴놔야 될 거예요. 뒤쪽에 납작한 게 하나 있고 위 아래에 머리 모양이 동그란 게 더 있습니다. 길이도, 길이도 약간씩 다르고요. 몸체를 드러내고서 한번 볼게요. 저 고무 커버도 빼내고 상태를 보겠습니다. 사진을 좀 찍어 놓을게요. 히터를 빼면 끝입니다. 히터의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연결선 자체가 접합이 되어 있는데 떨어지는 형태가 됩니다. 이쪽 맞는 쪽에도 한번 예전에 납땜으로 시도를 해본 적이 있는데 납땜으로 시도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왜 그런 말씀을 드리자면 그렇게 열이 가하면 히터에 들어오는 열 온도가 납을 충분히 녹이고 남은 온도입니다. 이해가 가셨죠? 납을 녹이기 위한 온도 보다 이 온도가 높습니다. 아, 그러니까 납의 녹는 점보다 히터가 내는 온도가 높아서 그렇게 교체, 무연 납을 쓰던 다른 납을 쓰던 그렇게 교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이것도 교체한 지가 얼마 안 된 건데 의외로 좀 빨리 나갔습니다. 제 예상보다는 빨리 나갔어요. 처음에 썼을 때보다 좀 납 모양을 맞춰서 꽂아주고요. 선을 휠 때도 반드시 이쪽 부분을 잡아주시고 휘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절연을 위해서 이쪽 보호 커버를 또 씌워 주셔야 될 거고요. 작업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납땜으로 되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꽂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볼트 몇 개를 풀고 꽂아주고 절연 처리만 잘하면 돼요. 이렇게 적절하게 절연 처리만 해주면 되고, 건드릴 수 있는 부분들 정말 조심하면 끼우고 돌려서 넣어주면 되고요. 앞부분부터 조여 놓는 게 낫겠죠? 최소 한 부분은 조여 놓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선을 잘 놓고 커버까지 씌우면 작업은 끝납니다. 작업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나사가 어디 있는가? 한쪽 나사가 없어졌는데 한쪽 나사는 찾아, 찾아서 끼워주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잘 맞춰서 꽂아주고 앞에 고무 부분도 끼워주고요. 이쪽 스프링이나 필터는 먼저 교체를 했습니다. 결합은 잘 돼 있고요. 그리고 노즐은 쓰던 거를 계속 쓸 예정이고요. element 커버라고 하는 부분 하고 고정 너트는 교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힘을 줘도 안 빠질 정도로 고착이 되어 있는데, 고착 방지제를 노즐 같은 경우에 고착이 되면 나중에 히터에도 이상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고착 방지제를 발라주고 정리를 해놓을게요. 고착 방지제를 발라주고 노즐을 끼워서 이쪽 노즐 안쪽에 고착 방지제가 묻어나오게 은색으로 보일 거예요. 지금 해주고 커버랑 커버랑 이 고정 너트까지 껴서 조립이 완료됐습니다. 그러면 desolder에 연결해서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Desolder 온도도 높였고 지금 찌직거리는 소리가 납니다. 예, 소리도 나죠? 그리고 인두기도 켜서 한번 테스트도 해볼게요. 열이 올라올 때까지는 시간이 좀 있고요. 예. 보시면 노즐 윗부분에다가 납을 먹였을 때 동그랗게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인두기도 켰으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손상된 캐패시터가 있는 확인해 보겠습니다. 유연납으로 다시 바꿔서요. desolder를 대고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를 보면 되겠죠.
캐패시터를 흔들어 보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흡입이 잘 됐는지 아니면 남아있는지. 예, 흡입도 잘 되고 납도 잘 녹았습니다. 이상으로 디솔더 팔공팔의 유지보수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